아니 웬 또 박스야 아침 일찍이. 누가 또 강아지나 고양이 갖다 담아서 갖다 놨구만. 나들 어쩌라고 이러는 거야. 참 큰일 났구만. 조용한 걸 보니 강아지 같네. 사실 사료 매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강아지하고 고양이 갖다 준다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전부터 분양이 잘 됐는데 요즘엔 분양도 안 돼요. 그래서 거절을 하는데 누가 또 이렇게 새벽에 갖다 놨네. 참 어쩜 좋나. 아니나 다를까 강아지입니다. 근데 한 마리야? 두 마리야? 세 마리? 뭐야? 네 마리네. 아우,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아니 어떻게 네 마리씩 갖다 놔 그래? 나들 어쩌라고. 누가 강아지를 네 마리씩이나 아침 일찍 선물을 한답니까? 야, 떨고 있어요. 야, 누가 이렇게 개를 나한테 선물해 줄까? 카메라 한번 돌려서 알아봐야 되겠어요. 누군가 찾아봐야 되겠어. 야, 이거 큰일이구만. 어쩜 좋냐 이거. 아무리 자세히 봐도 누군지 잘 모르겠네. 아는 사람이니까 차 번호판도 숨기고 이러고 들어왔을 텐데.
누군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일단은 날이 밝아야만은 얘들을 좀 어떻게 분양을 하던지 어떻게 한번 만들어 봐야죠. 4마리니 다 키우기는 너무 나에게는 부담이 되고, 먼저 새벽이도 새벽에 들어와서 지금 이쁘게 잘 크고 있는데 또같이 4마리를 키우면은 너무 많아져서 안 되고, 그렇다고 유기견 센터로 보내기는 좀 그렇고, 한 마리만 내가 키우고 3마리를 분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이제 사료 매장을 하다 보니까 요즘에 고양이라든가 강아지 좀 어디로 좀 분양 좀 해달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나 예전 같으면은 돈을 받고 분양을 했었는데 지금은 무료 분양을 해도 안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것 같은데 좀 안타깝죠? 세상이 왜 이렇게 변했는지. 어릴 땐 이렇게 강쥐들이 참 이쁘죠? 근데 아직도 떨고 있네. 그래서 새벽이가 하얀색이니까 검은색을 내가 한 마리 키우고 나머지 3마리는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많은 분들이 오시다 보니까 지금도 강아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쉽게 가져가면은 빨리 주인을 만나는데 또 안 가져간다라면 며칠을 내가 키워야 되니까 굉장히 힘이 들죠. 날이 발짝 꺼내놓으니까 내가 처음 꺼내놔서 그런지 나만 절절절 따라다니고 굉장히 활발합니다. 그리고 4마리가 한 어미에서 왔는지 거의 비슷하게 생겼고요. 건강해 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가축병원은 안 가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예방접종은 하는 게 좋겠지만은 상당히 건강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검은색 한 마리는 제가 키우기로 하고 3마리는 좋은 주인 만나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귀엽네요. 노는 모습들이. 그래서 먼저 우리 새벽에 들어온 새벽이 하고 요 검은 세 가지 이름을 이제 안 지었지만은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도 보면은 내가 키우던 강아지를 갖다가 버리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 아이를 버린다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강아지를 버릴 수가 없을 겁니다. 이쁜 강아지 버리지 말아 주시고요. 얘가 우리가 키울 강아지입니다. 노는 모습이 귀엽죠? 남자아이고요. 아직 이름이 없습니다. 이쁜 이름 좀 하나 지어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